오늘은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한 간단한 운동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실내에서만 장기간 지내시는 어르신들은 신체 등 모든 기능 감소로 빠른 노쇠 현상이 올 수 있으며, 이는 근력 감소증, 인지기능 저하, 혈압, 혈당 증가 등 면역력 감소로 이어져 여러 감염에 더욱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노년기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운동은 노년기에 활동적이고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기간을 늘려줄 뿐 아니라 치매와 인지기능이 감소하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겁니다. 운동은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유연성 운동, 균형 운동 등 다양한 방법의 운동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어르신 대부분 하나 이상의 만성 질환을 가지고 있고 그 질환의 중증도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개개인의 기호와 필요에 맞는 적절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우리 어르신들께는 가장 쉽고 적합한 유산소 운동을 권유해 드리고 싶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지구력 운동이라 불리며 가장 가볍게 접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바로 걷기입니다. 걷는 것이 가장 좋은 유산소 운동입니다. 하루 십 분 이상 일주일에 세 번 정도만 실행하셔도 어르신들 건강에 상당히 유익하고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만성관절염 또는 무릎의 통증으로 걷는 것이 다소 불편한 어르신들께서는 집안에서 가벼운 요가나 스트레칭도 상관없습니다. 꾸준한 운동이 어르신들 건강을 스스로 보살피고 지키는 것이며 어르신 본인의 행복한 삶과 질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따뜻한 봄날씨 마을 한 바퀴 돌아보는 것도 유산소 운동입니다. 오늘부터 가볍고 꾸준한 운동으로 항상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